아, 신궁은 카루타 되게 초창기, 그러니까 카루타돌이 시작할 때 거의 만들어진 캐릭터예요. 근데 신궁은 오래 했는데 좀 컨이 좀 힘든 것 같아요. 이게 스킬이 후딜이 조금 긴 편이라서 이 친구는 보여드릴게요. 일단 스공은 잡업프로 백사십칠만 구천삼백구십이고요. 이제 보공 이백사십오 퍼센트, 방무 팔십이 퍼센트, 크뎀은 구십이 퍼센트입니다. 주stat은 만 이천오백육십일, 코어 강화는 final attack 육십, sniping 육십, piercing 육십, split arrow 팔, true sniping 오, critical reinforce 일, 에르다노바 일 요렇게 돼있고요. 무기류가 엠블렘이 공격력 육 퍼센트에 덱스 삼 퍼센트 epic이고요. 보조무기가 보공 삼십 퍼센트에 덱스 구 퍼센트, 공 육 퍼센트 unique 보조무기고요. 그리고 무기가 십이 성입니다. 십오 퍼센트 육작이고요. 공 오십삼에 데미지 육, all stat 오 퍼센트입니다. 잠재는 보보공 삼십오, 이십구입니다. additional은 공격력 육 퍼센트 epic이고요. 위대한 우르스 크리 십 퍼센트 달고 있습니다. 한번 바로 가볼게요. 자, 바로 갈게요. 어, 이거랑 이거랑 자, bind 넣고 true sniping이 레벨이 좀 낮아서 데미지가 막 여러분들이 막 유튜브에서 막 영상을 보시던 막 bind cut 막 그런 것처럼 데미지가 괴랄하진 않은데 그래도 데미지가 꽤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근데 오늘 신궁은 왜 이렇게 빠른 것 같지? 공속이? 아, 아니네요. 뭐 신궁은 거리 비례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좀 최대한 멀리서 때리시면은 딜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주당 얼마 버나요? 한 캐릭터당 순매수 팔천만 매수 나와요. 아, 형님, 그 대기열 기다리는 시간만 해도 금방 되지 않을까요? 솔직히 카루타돌이는 편집하는데 오래 안 걸리지 않습니까? 다른 것보다? 거의, 거의 컷만 하잖아. 아, 그렇긴 하죠. 일단 되는 만큼만 해주세요. 하면은 뭐 했다고만 얘기해주세요. 제가 움직일 거기 때문에. 많이 빼는 거죠. 두 시간에 세 개면은, 근데 애초에 편집이 오래 걸리잖아. 컷만 해도. 나는 컷만 해도 오래 걸리던데? 내가 숙련도가 부족해서 그런 것 같기는 해.
음, 맞아, 그런 것 같아. 이거는 그렇게 오래 안 걸리지. 그냥 영상 다운받고 그거 <clears throat> 인코딩하고 그게 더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어, 메이플 들어오셨나 보네요, 오랜만에. 자, 숨입니다. 아, 그건 안 됩니다. 그 질보다는, 아니, 아니 양보다는 질이 중요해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양도 중요한데 질이 안 좋으면은 양이 많아봤자기 때문에. 네? 아, 아니, 유튜브 영상 얘기하는 거예요. 어, 다이빙 할 때 스림보 한번 더 쓰겠습니다. 안 지루하세요. 아, 저는 양산형이 아니라서 직업이 다 달라요. 그래서 지루하지는 않아요. 근데 하루 만에 여러 개 많이 하면은 조금 피로가 많이 쌓여요. 지루하지는 않고. 한 오십억 템 세팅 하려 하는데 한 부위 한 부위씩 맞출까요? 아니면 다 맞출까요? 지금 현재 아이템 세팅 상태가 어떻게 되세요?
근데 솔직히 베스트는 한 부위 한 부위 맞추는 게 좋긴 한데 아무것도 없는데 한 부위 한 부위 맞추는 거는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게 템이 있어야 게임을 하잖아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으시면 일단 그 돈으로 아이템을 다 세팅을 하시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유가 되실 때마다 한 부씩 바꾸는 게 제일 좋아요. 듀블 보여달라고요? 아, 네. 그, 그 촬영, 그, 어차피 하다가 조금 빠를 수가 있는 게 진짜 빠른 직업이 몇 개 있어. 센 직업 막 신궁, 듀블, 히어로 이런 애들은 애초에 빨라서. 신궁 좋죠 여러분들? 신궁? 아니, 듀블은 루시드 스펙 정도 돼요. 루시드, 노멀 루시드. 히어로는 했어요. 히어로는 했고, 그러니까 제가 그 유튜브에 여러분들 혹시 못 보신 직업 있으면은 보시라고 유튜브에 영상 하나하나 다 올려둘 거예요. 죽어버렸잖아. 죄송해요. 제가 원래 멀티가 잘 되는데 요즘에 멀티가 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얘기하면은 집중을 못해. 이걸 좀 늦게 하자고? 뭐 편한 대로. 스, 저 주스텍 구 퍼만 도배인데 spec up 하려고 새로 에디 작된 거 사면은 구 퍼짜리는 다 버리나요? 어, 추업이 안 좋으면요. 그 지금 바꾸시던, 아, 끼시고 계신 아이템이 추업이 좋으면은 그냥 거기에, 거기에다가 덮었으면은 되거든요. 근데 쓰고 계신 게 추업이 안 좋으면은 아예 갈아야죠. 그래서 저는 솔직히 잠재고 뭐고 다 떠나서 좀 저자본 쪽에서는 추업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추업이 좋으면은 spec up 할 때 additional을 넣더라도 그냥 덮어씌우면은 돈이 좀 덜 들고 좋아요. 근데 추업을 안 좋은 거라면은 하나 새로 사가지고 맞춰야 돼서, 그래서 좀 추업을 중요시 여기시고 추업이 뭐 한 백 급 정도 된다 그러면은 그냥 덮어 씌우세요. 그러니까 제 기준은 모든 건 백 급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all stat 일 퍼당 주스탯 십 정도로 기준 잡고 그 아이템이 본인 주스탯 한 백 급 정도 나온다. 백 급 정도 나오면은 그냥 덮어 씌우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여러분들 흔히 보시는 막 고자본 분들도 백 급이면은, 그러니까 완전 초고자본이 아닌 이상 백 급이면은 잘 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 급이면은 그러니까 흠이 없어서 굳이 추업을 건드릴 필요도 없고, 한번 맞출 때 추업을 제대로 맞춰야 돼요. 추업을 굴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어서. 제노는 추업 어떻게 따지냐고요? 제노는 좀 애매하네요. 제노는 보통 합스탯으로 따지긴 하죠. 그러니까 본인 주력 스탯이랑 이제 봐가지고, 그러니까 제노는 레벨이 높아지면은 주력 스탯 하나를 잡잖아요. 그거는 잠재에서 빼오는 거고요. 그러니까 all stat 만약에 에픽으로 보면은 all stat 삼 퍼에 뭐 러-, 만약에 내 주력 스탯이 luck이다 그러면은 luck 육 퍼에 all stat 삼 퍼, 약간 이런 식으로. 아니 근데 이거는 살 수가 없네. 그리고 그냥 추업은 힘, 덱스, luck 많이 붙은 거 그냥 사는 게 맞아요. 음, 저게 맞아요. 타 직업이랑 비교했을 때 힘이랑 덱스랑 luck이랑 각각 영 점 칠 정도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냥 거의, 거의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뭐 정확한 건 아니에요. 그게 아, all stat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의 이제 힘, 덱, luck을 합친 수치가 한 백 정도 나오면은 매우 준수한 정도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일반 유저들의 스탯으로 따지면은 뭐 그 정도면 한 백이십 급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영 점 칠이니까. 약간 한 합stat 팔십에서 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ll stat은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제논이 이게 고자본이든 저자본이든 템 맞추기 좀 까다롭기는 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제논이 이게 저자본에서는 추업이나 이제 잠재 좀 힘들고요. 고자본에서는 아무래도 에디랑 잠재가 조금 힘들긴 하죠. <clears throat> 타 직업에 비해서 세 줄이 뽑기가 많이 힘드니까. 분열 스킵이 뭐예요? 그러니까 피에르 체력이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은 피에르가 빨간 모자랑 파란 모자랑 이렇게 두 개로 분열을 해요. 금방 빨간 모자랑 이제 뱅글뱅글 돌아가는 파란 모자 요렇게 두 개 따로따로 두 마리가 생겨요. 근데 그 두 마리가 생기기 전에 삼십 퍼센트 이전에 이제 패턴이 넘어가기 전에 피에르를 잡으면은 그 분열하는 패턴을 스킵한다 해가지고 분열 스킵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 가셨나요? 그러니까 일부러 지금 체력을 이렇게 남겨두는 거잖아요. 어케 하나가 아니, 어케하요. 그냥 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패턴이 넘어가기 전에 bind 걸고 이렇게 두드려 패면은 이렇게 스킵이 가능하죠. 원래는 분열을 하는 거거든요. 분열되면 안 좋은 건가요? 당연하죠. 한 마리 잡아야 될 거 두 마리 잡아야 되는데 그 이제 죽은 후에 모자를 없애고 그 모자가 없앴을 때 두 마리를 한 번에 잡아야 돼요. 그래서 되게 어려워요. 그쵸? 그러니까 하나하나 치더라도 하나가 막 피가 안 차고 막 그러면은 쉽게 가능한데 이제 분열을 해버리면은 한 마리는 피가 차고 한 마리가 막 피가 안 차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한 마리는 피 차는데 한 마리는 피 깎이고 그래서 컨트롤이 되게 힘들어요. 특히 이제 막 윈드브레이커 같은 직업 다수 속사죠. 그래서 되게 힘들어요, 그런 직업. 그리고 선콜, 선콜이 진짜 힘들어요. 맥댐 전에는 다들 그렇게 깼죠. 그리고 이제 타수가 좀 많은 직업들은 타수가 많은 직업들은 그냥 스킵이 되는 직업도 많았고, 아, 많, 많지는 않았죠. 그리고 원래는 옛날에는 이제 분열을 시키고 잡는 게 정석이었어요. 어, 그쵸. 형, 근데 초고 스펙으로 보면 섀도우도 됐지 않나? 섀도우는 너무 그건가? 이거 다 잡고 스탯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혹시 뭐 못 보시거나 좀 궁금한 직업이 있으시면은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다 올릴 거예요. 직업마다 그냥 다 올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뭐 궁금하신 직업이나 못 보신 직업 있으면은 유튜브에 영상 곧 올라갈 거니까 유튜브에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템 세팅은 그쵸? <clears throat> 네네. 약간 그냥 유튜브에 이스터만 검색해도 나와요. 그래서 이스터유튜브 구독 해주시고요.
어, 미팅! 아, 진짜 추하다 추해. 그 진짜 궁금한 게, 아, 이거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수가 많으면은 많을수록 센 거죠. 그러니까 누구는 일 분당 타수가 삼백이 나오면은 맥땡이 만약에 일억이잖아요? 그러면은 삼백억이 박히는 건데 일 분 동안 누구는 어, 맥댐이 일억인데 일 분에 타수가 천 타가 박혀요. 그러면은 천억이랑 삼백억이죠. 뭐 그런 차이예요. 그래서 막 요즘에 핫한 보스도 보면은 이동하는 거나 매칭하는 거나 뭐 그런 거 다 생각하면은 어, 이게 제일 편합니다. 캐슈 어떤가요? 캐슈 괜찮아요. 근데 요새, 요새 어떤 메타냐면요, 그러니까 만약에 캐슈를 하잖아요? 캐슈를 하면은 다 바이퍼로 넘어가요. 그래서 캐슈가 매물이 많이 없어요 요즘에. 그러니까 바이퍼랑 캐슈랑 진짜 둘 다 문제가 있는 게, 바이퍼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해서 이게 물량이 없고요. 캐슈는 사람들이 바이퍼로 다 넘어가서, 아, 오히려 그런 물량이 더 많은 건가? 캐슈가 아케인 쉐이드 이런 건 없어요. 그쵸? 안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죠. 이십 캐릭 며칠 나눠서 도시나요? 며칠 나눠서 도는 건 아니, 없고요. 목요일은 안 돌아요. 목요일은 안 돌고 그 뒤로는 그냥 시간 맞을 때마다 그냥 돌아요. 그냥 정말 부득이한 사정이 있어가지고 그 한 주가 정말 빠듯하고 바쁘지 않는 이상은 어, 스무 개를 다 돕니다. 카르토리 앱솔은 안 낍니다. 앱솔은 그냥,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는 별로 가격 대비 효율이 좋다고는 생각이 안 들어요.